문제 이십육 번입니다. 다음 중 매크로를 작성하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건 물었습니다. 일 번부터 볼게요. 컨트롤 쉬프트 에프 팔을 눌러서 매크로 실행할 수도 있고 이에스씨 키를 눌러 매크로 실행을 중단할 수 있다. 어, 컨트롤 쉬프트 에프 팔 번으로 매크로 실행 가능할까요? 자, 제가 여기서요. 컨트롤 쉬프트 에프 팔 번을 눌러볼게요. 반응 있나요? 아니요, 없어요. 그 매크로 실행하려면은요, 뭐 눌러야 되죠? Alt 에프 팔 번. Alt 에프 팔을 누르면 이렇게 매크로 창이 나옵니다. 여기서 내가 하나 선택해서 실행하시면 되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됩니다. 아, 컨트롤 쉬프트 에프 팔이 아니라 뭐라고요? Alt 에프 팔이라고요. 그죠? 그러면 일 번 잘못됐네요. 자, 이 번 매크로를 시작하는 위치에 상관없이 항상 정해진 위치에서 시작하려면 절대 참조 사용을 합니다. 즉 우리가 보통 제가 셀 포인터를 어디다 놔뒀든지 간에, 자, 요 부분 한번 볼게요. 크기를 바꿔줄게요. 글꼴도 바꿔주고, 자, 셀 포인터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Alt 에프 팔 해서 매크로 일 번하고 실행합니다. 그랬더니 셀 포인터 위치에 상관없이 요 부분에 매크로가 항상 적용이 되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Alt 에프 팔에서 해당되는 매크로 선택을 하면은요. 그쵸? 이거는 절대 참조라는 거죠. 그러면 매크로에서요, 보시면 상대 참조로 기록이라는 부분 있나요? 자, 상대 참조로 기록 선택하고요. 매크로 기록할게요. 매크로 이 번입니다. 자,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요, 음, 이렇게 바꿔줍시다. 그냥 색깔만 칠해주면 되겠죠. 그럼 우리가 확실히 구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기록 중지합시다. 됐나요? 자, Alt 에프 팔 해서요, 매크로 이 번 실행시켜 볼게요. 어? 이번에는 A열에다 놔두고 매크로를 실행해 봅시다. 그랬더니 이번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셀 포인터가 있는 위치에 해당되는 매크로가 실행이 됩니다. 이거 방금 제가 뭐 한 거죠? 상대 참조로 기록을 한 거죠. 그죠? 상대 참조로 기록 선택하지 않으면 절대 참조로 기록이 됩니다. 절대 참조로 기록되면서 어떻게 돼요? 항상 같은 자리, 정해진 위치에서만 매크로가 실행이 돼요. 이 번 맞는 설명이죠? 삼 번 기록된 매크로는 바로가기 키 지정할 수 있습니다. 엑셀 고유의 바로가기 키와 중복될 경우에는요, 매크로에 지정된 바로가기 키가 우선합니다. 매크로에 지정된 바로가기 키가 우선해요. 자, 요것도 한번 볼까요? 일단은 전 매크로 일 번, 그 다음에 일단 좀 삭제 좀 할게요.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삭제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저는 하고 싶었어요. 자, 이번에는 매크로 다시 한번 기록을 하겠습니다. 매크로 삼 번이고요. 저는 바로가기 키로 컨트롤 C를 지정을 해볼게요.
자, 컨트롤 C 했어요. 화, 컨트롤 C가 보통 복사의 단축키가 되는 거죠. 근데 저 컨트롤 C 했고 확인했습니다. 그래서 특정한 부분에 대해서 색깔과 셀 서식 지정하는 걸로 할게요. 이렇게까지 지정할까요? 다 됐으면 기록 중지합니다. 자, 원래 상태로 만들어 놓고요. 자, 제가 여기서요, 이제 컨트롤 C를 눌러볼게요. 예? 어때요? 컨트롤 C 복사 아니었나요? 복사인데 이제 컨트롤 C를 했더니 매크로가 실행이 돼버리죠. 아, 봤더니 그러면 이 매크로에서 지정한 바로가기 키가 항상 우선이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네요. 그쵸? 기록된 매크로는 바로가기 키 지정할 수 있어요. 엑셀 고유의 바로가기 키와 중복되면 매크로에 지정된 바로가기 키가 우선합니다. 중요한 부분이에요. 그 다음 사 번 매크로 이름을요, 오토 오픈으로 지정하면 기록된 매크로가 파일을 열 때마다 자동으로 실행이 됩니다. 사 번도 맞는 설명이죠. 그래서 파일을 열 때마다 어떤 특정한 작업이 계속 자동으로 수행되게 하고 싶다라면은요, 오토 오픈으로 파일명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맞는 설명이고요. 이십육 번에 설명이 옳지 않은 거 골라라 했으니까 일 번을 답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네요.